자, 히포프로토콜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지금 현재 히포프로토콜 같은 경우 한 차례 하락 추세 이후 다시 한번 하락 추세를 끊어내는 반등세가 나오면서 지금 현재 상승을 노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비트코인이 지금 하락하는 이 시점 다시 상승을 해줄지 아니면 다시 한번 가격 반납을 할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그동안 하락장에 다들 많이 힘드셨을 텐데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을 드릴 수 있도록 저 트레이더 제이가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그동안 여러분들이 영상으로만 접하면서 디테일한 매매 타점을 잡지 못하신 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릴 수 있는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영상에서 잡지 못한 디테일한 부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종목들처럼 현재 정확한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받아볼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확인 가능하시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 외에 스스로 매매를 공부하실 수 있도록 입문서를 통해서 매매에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전자책 공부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이고, 코인 매매법 공부를 하시면서 스스로 물고기를 잡는 법을 알려드리고 시장 정보를 통해서 누구보다 뒤처지지 않도록 실시간으로 브리핑 해드리면서 상승 호재 종목, 여러분들께서 그동안에 찾지 못했던 그런 정보들 모두 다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은 여러분들이 꼭 졸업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고, 참여 방법은 간단하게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서 신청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못 받았던 정보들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저희는 여러분들께 일체 비용을 받는 거 없이 무료로 백 퍼센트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열정만 갖고 오시면 되시고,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뉴스 보시면 현재 비트코인은 선물시장 구천팔백삼억 규모의 청산으로 신고가 경신을 하지 못하면서 가격대가 다시 한번 밀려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눌리지만 공포 탐욕지수는 여전히 칠십을 기록하면서 탐욕 장세를 이어가는 모습인데요. 이어서 시즌 인덱스를 보시면 현재 지난 십일월, 십이월 장세랑 비교를 해보면 아직 바닥권에 머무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지금 현재 구간은 여유있게 알트코인을 모아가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시즌 인덱스 위치가 다시 한번 칠십오 위로 올라갈 경우 이때는 슬슬 매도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비트맥스 창립자 아서 헤이즈는 미중 무역 협상 합의에 모든 것을 사라는 낙관론을 얘기하면서 앞으로 미국이 돈을 찍어낼 거고 이제는 상승만 남았다라는 얘기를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살까 말까 고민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럴 때 준비하지 않으면 늦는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히포프로토콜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상승 구간 double top을 찍고 한 차례 하락을 하고 리브랜딩 이슈가 있으면서 다시 한번 반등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는 히포크랏이었지만 이제 여기부터는 rebranding이 되면서 히포 프로토콜로 다시 한번 차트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이 코인 같은 경우 rebranding을 두 번을 했지만 아직까지 뭐 이렇다 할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은 코인이기 때문에 지난 불장과 비교를 해보더라도 지금 올라갈 타이밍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지난 구간 동안 어쨌든 세력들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치고 올린다면 충분히 이십일 년 고점까지 생각을 한다면 열 배 이상의 퍼포먼스는 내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한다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 겨우 이백 이엠에이 추세를 다시 한번 돌파하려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구간에서 단기적인 차익 실현도 충분히 가능한 자리니까 조금은 여유있게 모아가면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 오십 선의 지지를 받고 지금 고개를 들고 있고, 엠에이씨디 또한 golden cross, stochastic 알에스아이도 이제 겨우 과매도에서 빠져나오면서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여기까지만 노리더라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네 시간봉 차트를 보시더라도 지금 이백 이엠에이의 추세를 계속 뚫지 못하다가 한 차례 돌파 이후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면서 거래량이 현재 터진 모습인데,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다시 이백 이엠에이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지 우선 이 부분을 체크하면서 이 차적인 매수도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절대로 한 번에 풀매수를 하라 이게 아니라 이제는 불장을 대비해서 천천히 모아간다 생각하고 여유있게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이후 차트 패턴이 또 어떻게 나오는지 체크하면서 계속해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다들 하락 장세에서 길게 보자니까 떨어지고 짧게 단타 치려니까 잘못 들어가서 손절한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부터 준비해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 매월 수익 나는 종목들 계속해서 추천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는 기존에 혼자라서 매매를 잘 못하겠다, 나는 초보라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지금 현재 저희 소통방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있도록 종목 분석, 시황 브리핑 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수익 나는 종목부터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불장 대비 종목, 매수 매도 타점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지난 하락장 속에도 여전히 수익을 계속해서 복리로 달성을 하고 있고, 업비트만 하더라도 당장에 상승하는 종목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토대로 매일매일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사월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께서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코인들, 모아갈 수 있는 코인들 전부 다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 눌러보시면 참여할 수 있는 방법 그대로 나와 있으니까 참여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이번 불장에 전부 다 수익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끝나는 대로 참여하신 분들 순서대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정보들 여러분들께서 다 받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